여러분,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현재 진행형 있잖아요? 여기에 사실 미래를 말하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바로 이 I am doing으로 어떻게 내일의 계획을 이야기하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I am doing, 이건 딱 봐도 지금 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걸로 어떻게 내일이나 다음 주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걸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고개를 갸웃하셨을 텐데요. 오늘 이 궁금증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이걸 그냥 지루한 문법 규칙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영어를 뭐랄까 한 단계 확 점프시켜줄 슈퍼파워라고 생각하고 한번 접근해 보자고요.
핵심 개념은 진짜 간단해요. 우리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am, is, are 더하기 동사 ing. 바로 이 형태를 써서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이미 계획되고 약속된 일에만 쓴다는 거죠.
네, 바로 이거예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그냥 아, 뭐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막연한 희망이나 가능성이 아니에요. 이미 하기로 딱 결정한 일, 달력에 동그라미 쳐놓은 약속 같은 거죠. 그럼 will이나 be going to랑 뭐가 다르냐고요? will은 보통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결정할 때 be going to는 뭐 할 의도야 계획이야 정도의 느낌이라면 이 현재 진행형을요, 이미 약속이나 예약까지 다 끝내서 거의 뭐 확정된 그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원어민들이 느끼는 그 미묘한 뉘앙스의 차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 규칙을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내 걸로 만들 수 있을까? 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문법이랑 아주 그냥 찰떡궁합인 다섯 개의 핵심 동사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일종의 입문 코스 같은 거죠. 바로 이 다섯 가지 동사입니다. Go, come, start, leave, arrive. 얘네들은 뭐랄까 이 문법의 치트키 같은 애들이에요. 왜냐하면 가끔은 미래 시간 표현이 없어도 그냥 문맥만으로도 미래의 의미로 아주 자연스럽게 쓰이거든요.
자, 예문 한번 볼까요? We are going 까지만 보면 우리는 가고 있다는 뜻인데 뒤에 this weekend 라는 미래 시간이 딱 붙으니까 우리는 이번 주말에 낚시하러 갈 거야 라는 확정된 계획이 되는 거죠. 느낌 오시죠?
이 문장도 패턴이 완전 똑같죠? Is coming이랑 미래를 나타내는 tomorrow가 만나니까 우리 형 내일 집에 온대처럼 이미 정해진 미래의 사실을 전달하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아주 깔끔하죠.
근데 여러분, 이 규칙이 딱 이 다섯 개 동사한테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거의 모든 동사한테 미래를 말하는 능력을 줄 수 있는 일종의 마법의 재료가 있거든요.
자, 이제 그걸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 마법의 재료는 바로 미래 시간 표현입니다. 너무 당연한가요? <laughs> 하하, 근데 이게 핵심이에요. Tonight, next week, soon 같은 단어 하나만 문장 끝에 툭 던져주면 다른 평범한 동사들도 갑자기 미래의 계획을 말하는 힘을 얻게 되는 거죠.
이거 보세요. 의미가 어떻게 180도 바뀌는지. 그냥 John is sending an email 이라고 하면 존이 지금 이메일을 보내고 있네? 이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tonight 이 단어 하나만 딱 붙였더니 존은 오늘 밤에 이메일 보낼 예정이야 라는 완벽한 미래 계획으로 변신했어요. 와, 단어 하나의 힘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보세요. 아까 말한 핵심 동사 5개에 포함되지 않는 visit 동사도 똑같아요. 뒤에 next Sunday라는 미래 시간 표현이 있으니까 나 다음 주 일요일에 이모 댁에 가기로 했어 라는 확정된 계획을 나타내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직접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배운 내용을 완전히 우리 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다들 준비되셨죠? 갑니다!
첫 번째 연습 문제입니다. 우리는 오늘 밤에 영화를 볼 예정이다. 친구랑 이미 영화 보기로 약속한 딱 그 상황이에요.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한번 머릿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네, 정답은 바로 We are watching a movie tonight입니다. 현재 진행형 are watching에다가 미래 시간 tonight을 붙여주면 끝. 어때요? 이제 감이 확실히 오시죠?
좋아요. 다음 문제입니다. 나의 아빠는 다음 주에 그의 새 직장을 시작할 것이다. 이것도 출근 날짜가 정해진 확정된 계획이잖아요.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My dad is starting his new job next week가 정답입니다. Start 동사랑 next week 이 만나서 아주 자연스러운 미래 계획 문장이 됐네요.
자, 이제 마지막 연습 문제입니다. 그 비행기는 곧 이륙할 예정이다. 비행 스케줄은 뭐 거의 가장 확실한 계획 중 하나죠? 이건 어떻게 말할까요?
정답은 The airplane is taking off soon입니다. Take off, 이륙하다라는 동사구에 soon이라는 미래 부사가 붙어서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다들 잘 맞추셨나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원어민처럼 자연스럽게 써먹을 수 있는 2단계 공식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그냥 현재 진행형을 쓴다. Am, is, are 플러스 동사 ing. 둘째, 문장 뒤에 미래 시간 표현을 툭 붙여준다. Tomorrow, next week, soon 등. 이게 다예요. 완전 간단하죠?
이제 여러분도 친구랑 약속 잡고 얘기할 때 I will meet my friend 보다는 I'm meeting my friend this evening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와, 이 친구 영어 좀 하는데? 하는 소리를 듣게 될 거예요. 훨씬 더 자연스럽고 뭐랄까 세련된 영어를 구사하는 느낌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본 현재 진행형처럼 혹시 또 다른 비밀스러운 의미를 숨기고 있는 영어 시제가 뭐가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